벼슬관. 벼슬, 벼슬자리, 벼슬아치, 마을, 관청, 기관, 일, 직무, 임금, 아버지, 섬기다. 벼슬관자는 벼슬이나 관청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벼슬관자는 집면자와 언덕 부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언덕 부자는 흙이 쌓여있는 언덕이나 구릉을 그린 것입니다. 언덕 부자의 집 면자가 결합한 벼슬 관자는 높은 곳에 지어진 집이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전에는 벼슬 관자가 나랏일을 하던 관청을 뜻했었습니다. 나랏일을 하는 관청을 높은 곳에 지어진 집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벼슬 관자가 벼슬아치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면서 지금은 여기에 밥식자를 더한 집관자가 관청이라는 뜻을 대신하고 있습니다.